십일월 이십일 새벽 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십오 장 십칠 절로 삼십오 절입니다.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이는 곧 지혜로운 자들이 전하여 준 것이니 그들의 조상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땅은 그들에게만 주셨으므로 외인은 그들 중에 왕래하지 못하였느니라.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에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햇수는 정해졌으므로 그의 귀에는 무서운 소리가 들리고 그가 평안할 때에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이르리니 그가 어두운 데서 나오기를 바라지 못하고 칼날이 숨어서 기다리느니라. 그는 헤매며 음식을 구하여 이르기를 여기 어디 있느냐 하며 흑암의 날이 가까운 줄을 스스로 아느니라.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음이니라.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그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고 그는 황폐한 성읍, 사람이 살지 아니하는 집, 돌 무더기가 될 곳에 거주하였음이니라. 그는 부유하지 못하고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그의 소유가 땅에서 증식되지 못할 것이라. 어두운 곳을 떠나지 못하리니 불꽃이 그의 가지를 말릴 것이라. 하나님의 입김으로 그가 불려가리라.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그의 날이 이르기 전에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인즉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하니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진 같고 감람꽃이 곧 떨어진 같으리라. 경건하지 못한 무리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아멘. 욥기 우리가 일 장부터 지금 십사 장까지 살펴보았고 이제 오늘 다시 십오 장을 살펴보는데요. 어, 욥기 일 장부터 사, 어, 삼 장까지는 욥이 어떤 사람인지, 그가 왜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재앙을 하루아침에 받게 되었는지, 그것에 대한 욥의 반응, 이제 이러한 이야기들이 나오다가 사 장부터 시작해서 십일 장까지는 욥을 찾아온 세 친구와 욥 사이의 변론이 이제 쭉 우리가 그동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는 이제 십사 장까지죠. 세 장에서는 욥이 자기와 변론한 세 친구에 대한 욥의 답변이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이제 십오 장 우리가 중간부터 읽었는데 욥기 십오 장은 세 친구와의 두 번째 변론이 시작되는 그러한, 어, 장면입니다. 여러분, 오늘 십오 장에서 다시 엘리바스의 이제 논쟁이 시작돼요. 엘리바스가 욥에게 말을 하는데 십오 장에 그 오 절 이하에 보면 엘리바스는 욥에게 그런 말을 해요. 너의 문제는 너의 입이라는 거예요. 너의 입술이 너를 불리하게 지금 만들고 있다. 그러면서 욥의 말에 대해서 문제를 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엘리바스는 그런 얘기예요. 삶의 오랜 경험에서 나오는 노인의 지혜가 너에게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 우리 중에는 연로한 사람도 있고 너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는데 그 사람들의 전통을, 경험을 너는 왜 듣지 않느냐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내가 너에게 지금 하는 말은 내 개인의 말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계시의 말씀을 너에게 전하고 있는데 너는 왜 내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느냐. 이것이 이제 욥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엘리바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오 장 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에서 엘리바스는 이렇게 자기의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자신의 경험을 말해요. 오늘 여기 본문 십칠 절 보세요. 내가 네게 보이리니 내게서 들으라. 내가 본 것을 설명하리라. <clears throat> 엘리바스는 자기의 경험에 근거해서 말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 너에게 할 말이 있는데 내 말을 좀 들어라. 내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경험한 거, 내가 본 거, 내가 들은 것, 내가 그것을 설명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보고 들은 것은 내 자신의 말이기 이전에 지혜로운 자들이 나에게 전하여 준 것이다. 지혜로운 자들. 이 지혜로운 자들이 누구입니까? 조상들의 말이라는 거예요. 오랜 세월 동안 삶의 경험에서 나오는 그 조상들의 말을 내가 그들의 전통을 지금 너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연로하고 나이가 많은 우리 조상들의 전통에 의하면 이십 절 말씀해 보세요. 악인에 대해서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오랜 경험과 전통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악인은 누구냐? 이십 절. 그 말에 이르기를 악인은 그의 일평생의 고통을 당하며 포악자의 횟수는 정해졌으므로. 악인은 어떤 사람이라고 말하냐면 일평생 고통을 당하고 그 사람의 삶의 날은 정해졌다는 거예요. 이게 다 저주받고 심판받았다는 얘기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이십일 절에 가보면 악인은 평안할 때에 멸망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인은 평안할 때라도 멸망시키는 자가 그에게 임하기 때문에 악인들은 늘 두려움에 떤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운 데서 나오지 못하고, 왜냐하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칼날이 늘 숨어서 기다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도 사람들이 정말 살기 좋은 세상이 됐거든요. 뭐 물질이 부족합니까? 아니면 무슨 의료시설이 부족합니까? 모든 게 정말 완벽하게 준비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옛날에 비해서 더 많은 두려움과 근심 속에 자신들의 미래에 대해서 염려와 걱정 속에 그들은 숨어 살고 늘 염려하며 초조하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기 이십삼 절에 보면 그 엘, 어, 데만 사람 엘리바스는요, 욥에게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악인들은 헤매며 음식을 구한다는 거예요. 먹는 음식도 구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에 보면 환난과 역경이 그를 두렵게 하며 싸움을 준비한 왕처럼 그를 쳐서 이기리라. 환난과 역경이 악인들을 두렵게 한다는 거예요. 마치 싸움을 준비하는 왕처럼 그들은 늘 불안에 떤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악인의 삶이 이와 같은 두려움과 또 공포 속에 평안 속에 있지 못하고 불안한 삶을 살게 된다고 말했냐면 이십오 절에 보면 이는 그의 손을 들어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에게 힘을 과시하였기 때문이다. 무슨 말입니까? 악인들의 삶이 이와 같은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이다. 그들이 교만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 자신들의 힘을 과시하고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악인의 삶은 일평생 고통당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실제로 그런가요? 여러분, 이 세상에 악인들이 정말 이렇게 사나요? 일평생 고통을 당하나요?
우리가 볼 때는 오히려 정반대 아닌가요? 착하고 의롭고 선하게 살려는 사람들이 평생 고통을 당하는 모습을 우리가 주변에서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근데 엘리바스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우리 조상들의 말, 전통의 경험에 의해서 내가 생각해 보면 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악인은 일평생 고통을 당하고 그들의 햇수는 정해졌고 그들은 평생 불안해하며 두려워 숨어서 산다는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악인들은 그와 같지 않음을 보게 되죠. 오늘 또 본문 이십육 절 이하에 보면 이제 엘리바스는요, 뭘 얘기하냐면 그 악인들은 결국은 망한다는 거예요. 이십육 절에 보시면 그는 목을 세우고 방패를 들고 하나님께 달려드니. 왜 그들이 망하게 될까요? 하나님을 대항하니까 그들이 망한다는 거예요. 비록 그들의 얼굴에는 살이 찌고 허리에는 기름이 엉기었지만, 이런 말이죠. 세상에서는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들은 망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대적하기 때문에. 이십구 절 이하에는 악인의 그 재산, 그의 소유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들은 부유하지 못하고 어, 재산이 보존되지 못하고 소유가 늘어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있다고 설명했냐면 삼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입김 때문이다. 하나님의 입김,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결국 삼십일 절에서 이런 말을 해요. 그가 스스로 속아 허무한 것을 믿지 아니할 것은 허무한 것이 그의 보응이 될 것임이라. 여러분, 우리 인생은 허무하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없음의 존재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없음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우리 인생에게는 하나님의 저주이며 심판인 거예요. 그것이 그들에게 그대로 응해질 것이다. 그래서 그 악인의 날은 어떠냐? 그의 가지가 푸르지 못하, 못하리니, 이제 식물에 비유하는 거예요. 나무에. 그래서 가지가 푸르지 못하다는 말은 죽는다는 거거든요. 삼십삼 절에 보면은 악인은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진다. 포도 열매가 익기 전에 떨어지고 감람꽃이 곧 떨어짐 같으리니. 무슨 말이에요? 그들에게는 결과가 없다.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에서 그들이 힘 있는 자로 또 많은 것을 누리는 것처럼 보여도 그렇지 않고 결국 허무한 인생, 없음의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삼십사 절에는 자식을 낳지 못할 것이며 뇌물을 받는 자의 장막은 불탈 것이라. 여러분, 이건 저주 중에 저주예요. 후손이 끊기는 거거든요. 이러한 재앙이 없는 거예요. 또 장막은 불탈 것이다. 왜냐? 뇌물을 받았기 때문에. 정직하지 못한 삶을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 결국 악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삼십오 절에서 죄악을 낳으며 그들의 뱃속에 속임을 준비하느니라. 저는 이제 오늘 말씀에서 좀 주목해야 될 단, 어, 구절이 이십오 절과 삼십오 절이라고 생각하는데, 악인의 삶이 이렇게 정말 결국에는 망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 오늘 성경은 그것을 분명하게 이렇게 기록했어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교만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삼십오 절에서는 그들은 재난을 잉태하고 마음속에 늘 그러한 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죄악을 갖고 있고 그들의 뱃속을, 뱃속에 속임을 준비한다. 얼마나 악한 생각입니까? 우리가 시편 백삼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인간의 그 소원이 있어요. 그건 악한 계획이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늘 어떠한 소원을 갖고 있냐면 악한 계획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하나님 앞에 악, 어, 심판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까? 근데 오늘 욥기 십오 장에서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엘리바스가 하는 말입니다. 악인들은 왜 망하는 줄 아느냐? 욥에게 하는 말이에요. 너희들은 일평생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냐? 하나님을 대적했고 또 너희 속에 늘 악함과 속임을 준비했기 때문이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욥이 그랬나요? 욥은 그렇지 않았거든요. 우리가 앞에 일 장에서도 어, 살펴보았지만 욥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그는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다. 그는 늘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고 혹시라도 자기가 죄를 지은 것, 자식들이 죄가 지은 게 있을까 해서 그가 늘 하나님 앞에 제사로 나아가는 그러한 사람이었다는 것 아닙니까? 사탄이 하나님에게 이러한 욥에 대해서 참소를 하면서 욥이 다 이유가 있어서 이렇다. 그러니 그에게 고난을 주시면, 재앙을 보내면 그렇지 않을 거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사단에게 그럼 너 한번 해봐라. 그의 몸에만 손을 대지 말고. 그래서 욥의 고난과 재앙이 시작된 거 아닙니까? 그러나 욥은 그러한 재난을 받으면서도 어떻게 했어요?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고, 응? 내가 알몸으로 나왔기 때문에 알몸으로 가는 것이 마, 맞는다.
이렇게 된 게 다 여호와로 말미암았다 하면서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이렇게 노래하지 않았나요? 원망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엘리바스의 이 말은 맞지 않는 거죠. 엘리바스는 우리 인생의 오랜 경험과 또 전통에 의하면 악인들은 반드시 어, 고통을 당하고 또 그들은 망하는데 이유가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만해서 망한다면 이 세상에 남아있을 자가 누가 있겠어요? 다 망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죠, 당장. 그런데 그렇지 않잖아요. 우리가 오늘 욥기 십오 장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그러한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보면 엘리바스의 이 말은 어떤 점에서는 맞기도 해요. 그러나 성경적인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그것은 전부 다 맞는 게 아니라 틀리는 거예요. 결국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놓인다라는 이 말, 따라서 고난당하고 심판받는 사람은 전부 악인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거죠. 욥이 힘들었던 게 무엇일까요? 바로 이와 같은 거예요. 자신을 악인이라고 말하고 또 자신이 당하는 고통을 내가 무슨 잘못을 해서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고통을 받고 재앙을 받는다고 말하는 이 사람들의 그 이야기가 욥을 더 힘들게 하지 않았을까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세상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 고통의 문제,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욥기를 살펴보면서 계속해서 이 문제에 우리의 관심을 기울이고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재앙과 고통의 문제를 욥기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는, 그래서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헤아려가는 복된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라는 야고보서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일들에 대해서 쉽게 말하지 않고 듣기는 속히 하지만 말하기는 더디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